반갑습니다. TNT English 윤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숙어 be filled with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뭔가로 가득하다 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데요. 보통 왜 이런 뜻이 나왔는지 한번 설명을 드리죠. Be filled는 채워지다라는 뜻이죠. fill이 채우다라는 뜻이니까 수동태의 문장으로 채워지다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with는 텐매즈 워드의 뜻에서 보면 도구나 재료를 사용할 때 쓰는 어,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떤 도구나 재료로 채워지다 라는 뜻입니다. 보죠. Vase 꽃병이요. 가만히 있었죠. 그런데 이제 채워진 거죠. 그때 재료가 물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물로 채워졌다라는 뜻으로 설명, 어, 이해할 수 있는데 그냥 물로 어, 이거를 with를 로라고 하면 상당히 어색하죠. 그래서 어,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재료는 물이다. 어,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His life is filled, 채워졌다라는 거죠. 그의 삶이 채워졌다. With, 재료는 혹은 도구는 행복과 기쁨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이렇게 도구나 재료를 어, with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이 책은요, 채워져 있습니다. 재료가 혹은 도구가 새로운 아이디어들이에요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뭐로라고 해석하지 마시고요. 거꾸로 해야 되죠. 그러면 하지 마시고 이렇게 도구나 재료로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be filled with를 묶어서 외우시지 마시고요. 하나씩 이해하시면 되고요. 어, 예문에서 보는 것처럼 with를 도구나 재료로 사용하시면 되고 당연히 이러한 문장 뒤에는 by가 올 수 있겠죠. 그래서 누군가의 힘으로 무언가를 채울 때 이렇게 그 행위를 한 아, 힘을 가한 사람을 뒤에다 쓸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be filled with는 채워지다라는 뜻이고 뒤에 또 자연스럽게 누군가의 행위자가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숙어를 다시 한번 정리하시면서 본인 것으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